안녕하세요. gbs 구민 리포터 정현주입니다. 제칠 회 구로구 생명사랑 초롱불 걷기 행사가 거리공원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구민 누구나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열려 생명초롱을 들고 밤길을 걸으며 소중한 마음을 다시금 돌아볼 수 있도록 마련됐는데요. 희망 메시지를 작성하는 등 특별하고 따뜻한 빛깔을 지닌 순서들이 함께하며 자리에 의미를 더해줬습니다.
어, 걷기 좋은 날인데요. 오늘 함께 걸으면서 우리 구가 따뜻한 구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마음을, 마음을 한번 가다듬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참여해 주신 구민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생명사랑 초롱불 걷기 행사는 사랑하는 가족, 친구, 연인과 함께 생명의 소중함을 느끼고 주변 이웃들의 어려움을 돌아보고자 꾸준히 열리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긍정적인 마음과 행복이 가득 넘쳐 모두 살기 좋은 구로가 되길 함께 응원해 보겠습니다.